조희대 판결은 무효입니다.
역겨운 조희대 판결에 이용우 국회의원이 칼을 갈았습니다.
구 일 동안 이거 다 보려면요, 육 초에 한 쪽씩 봐야 됩니다. 불가능해. 근데 이 사람들이 그 전부터 다 기록을 열람하고 연구하고 소부에 배당되기 전에 재판권이 아직 누구에게 주어지지 않았어요. 그런 상황 하에서 전체 대법관이 기록 검토를 쭉 하고 각자의 심증을 형성해서 사월 이십일 날 만나서 자, 의견 어떻게 됩니까? 취합해요. 여기서 안 모여 하루 건너서 이십사 일 날 이게 됐죠? 이런 프로세스였다면 사월 이십이일 날 소부 배당 전 또는 전원합의체 회부 전에 재판권이 없는 상태의 대법관들이 기록을 보고 검토하고 이 과정에서 서로 의견 교환했을 가능성도 높아 보이고요. 조희대 대법원장이 과연 이런 부분들과 관련해서 사전 조율이 없었을까? 의견을 일정하게 좀 타진하고 아, 각이 나왔다라고 해서 소부 배당하고 바로 전원합의체 회부했다라고 한다면 사법농단의 한 백 배쯤 됩니다.
예, 항상 주체, 내용, 절차, 형식이 법에 맞아야 됩니다. 근데 그중에 주체, 권한, 재판 권한이 없는데 판을 했다. 이거는요, 무효입니다. 아. 무효입니다. 무효입니다. 그 하자가 무효입니다. 조희대 판결은 무효입니다.
칠만 페이지 기록을 일 초당 한 장씩 봤다는 판결이 어이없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